나는 이 시간을, 이 하루를 우주의 계획에 의탁합니다. 나는 온 우주가 나를 도와 이 일을 완수할 것을 압니다. 나는 성실히 우주의 조력을 받아 앞으로 한 발씩 나아갑니다. 나는 그저 한 걸음만 움직여 시작의 문을 열기로 합니다. 나는 내 미약한 의지를 믿는 대신 우주의 강한 힘과 지성이 나를 돕는다는 사실을 신뢰하기로 합니다. 나는 이 일이 시간 내에 마무리될 것을 미리 볼 수 있습니다. 나는 일의 결과가 아주 만족스러워 미소 짓게 됩니다. 나는 내 노력 이상의 결과물에 놀라고 감사할 따름입니다. 나는 뿌듯함으로 이 하루를 가득 채움을 감사하게 됩니다. 나는 언제나 우주가 내 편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기로 합니다. 내가 하고자 하는 그 일은 내 생각을 아는 우주가 온 힘을 다해 이뤄준다는 사실을 믿고 맡깁니다. 내가 주저하고 움츠려들 때마다 나는 이 성공과 성취 경험을 떠올리며 나의 힘의 원천에 도움을 구합니다. 내가 망설이고 핑계대고 미루려 할 때마다 나는 이것이 참나가 아님을 알고 모든 두려움을 내보냅니다. 내가 무기력하고 할 수 없을 것 같다고 느낄 때마다 나는 이러한 부담감과 거부감을 조용히 내려놓고 온 우주가 내가 잘 되도록 돕고 있음을 알아채고 무한 신뢰하기로 선택합니다. 내가 온종일 보호받고 있음을 느끼며 평안함과 감사함을 마음속 깊이 느낍니다. 정말로 모든 것이 잘 되었습니다. 정말로 모든 것이 타이밍 완벽하게 잘 되었습니다. 정말로 모든 것이 바라는 대로 잘 실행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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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이 시간을, 이 하루를 우주의 계획에 의탁합니다. 나는 온 우주가 나를 도와 이 일을 완수할 것을 압니다.
나는 성실히 우주의 조력을 받아 앞으로 한 발씩 나아갑니다. 나는 그저 한 걸음만 움직여 시작의 문을 열기로 합니다. 나는 내 미약한 의지를 믿는 대신 우주의 강한 힘과 지성이 나를 돕는다는 사실을 신뢰하기로 합니다. 나는 이 일이 시간 내에 마무리될 것을 미리 볼 수 있습니다. 나는 일의 결과가 아주 만족스러워 미소 짓게 됩니다. 나는 내 노력 이상의 결과물에 놀라고 감사할 따름입니다. 나는 뿌듯함으로 이 하루를 가득 채움을 감사하게 됩니다. 나는 언제나 우주가 내 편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기로 합니다. 내가 하고자 하는 그 일은 내 생각을 아는 우주가 온 힘을 다해 이뤄준다는 사실을 믿고 맡깁니다. 내가 주저하고 움츠려들 때마다 나는 이 성공과 성취 경험을 떠올리며 나의 힘의 원천에 도움을 구합니다. 내가 망설이고 핑계대고 미루려 할 때마다 나는 이것이 참나가 아님을 알고 모든 두려움을 내보냅니다. 내가 무기력하고 할 수 없을 것 같다고 느낄 때마다 나는 이러한 부담감과 거부감을 조용히 내려놓고 온 우주가 내가 잘 되도록 돕고 있음을 알아채고 무한 신뢰하기로 선택합니다. 내가 온종일 보호받고 있음을 느끼며 평안함과 감사함을 마음속 깊이 느낍니다. 정말로 모든 것이 잘 되었습니다. 정말로 모든 것이 타이밍 완벽하게 잘 되었습니다. 정말로 모든 것이 바라는 대로 잘 실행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